무대의 조명이 모두 꺼진 뒤 마지막 찬양이 공연장을 떠날 때쯤 한 남자는 홀로 무대 뒤에 서서 조용히 눈을 감는다. 객석에서 터져나온 환호와 박수, 수백 번, 아니 수천 번이나 불러온 노래가 막을 내린 순간이지만 그의 표정에는 해방감 대신 알 수 없는 긴장과 절실함이 묻어난다. 트로트 전성시대라 불리는 지금 한 번의 방송, 한 번의 실수, 한 번의 선택이 20년 가까이 버텨온 그의 시간을 송두리째 뒤흔들 수 있다는 사실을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대중은 그를 SBS 트롯신이 떴다 이 우승자, MBN 현역가왕이 7터킬이라 정도로 기억한다. 이름 석자, 강문경. 하지만 그 화려한 수식어 뒤편에는 훨씬 더 낡고 험한, 그리고 조용히 눈물로 덮어두었던 서사가 켜켜이 쌓여있다. 이 기사는 아직 제대로 말해진 적 없는 그 서사를 더듬어 올라가는 여정이다. 1985년 8월 19일 전북특별자치도 순창군. 부모가 운영하는 작은 중식당 주방에서는 뜨거운 불과 웍소리가 하루 종일 이어졌고, 홀 한쪽에는 오래된 TV와 라디오가 번갈아 세상의 소식을 전했다. 그런 일상의 소음 사이로 어린 강문경의 귀를 사로잡은 건 의외로 트로트도 최신 가요도 아니었다. 바로 판소리였다. 아이들이 운동장에서 공을 차며 놀던 시간에 그는 흰 수건을 허리에 동여매고 북장단에 맞춰 소리를 내질렀다. 어린 목은 자주 쉬었지만 어린아이답지 않은 통성통성과 고음은 동네 어른들의 시선을 붙잡기에 충분했다. 2003년 전국 판소리 전통고수대회 학생부 대상, 2004년 박동진 전국 판소리 고법대회 일반부 대상. 순창북중학교와 순창고등학교를 거쳐 그는 마침내 판소리 전공으로 중앙대학교 국악학과에 입학한다. 그 재능은 곧 객관적인 성과로 증명됐다. 국악계의 기대주, 앞날이 창창한 소리꾼이라는 말이 그를 따라다니던 시기였다. 국악이라는 전통의 한복판에서 소년 강문경은 분명히 별처럼 떠오르고 있었다. 이 찬란한 서막이 그리 오래가지 못할 거라는 사실은 그러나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그의 앞을 가로막은 건 화려한 스캔들도 실력 부족도 아니었다. 오히려 너무 익숙해져 버린 이야기, 경제적 어려움과 가정사였다. 등록금, 월세, 생활비, 연습실과 레슨비까지. 소리를 지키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건은 한 가정이 감당하기엔 너무 가혹한 무게였다. 판소리라는 길은 아름답지만 결코 돈이 되는 길이 아니었다. 현실은 잔인하게 계산적이었다. 그 답안지 앞에서 강문경이 선택할 수 있었던 건 중앙대학교 국악과 중퇴라는 두 글자였다.
국악계에서 그를 향해 기대주라는 수식어를 건네던 시선들은 하나둘 멀어졌다. 학교라는 울타리를 떠나는 순간 미래를 향해 정교하게 그려두었던 설계도는 구겨져 쓰레기통에 버려진 종이처럼 허무하게 찢겨나갔다. 판소리 무대를 조용히 등지는 날 누구도 그의 눈물을 물어보지 않았다. 사람들은 결과만을 본다. 중퇴했다더라는 짧은 사실 하나만이 그의 이력에 남았고 그 말은 오랫동안 그의 가슴을 눌러 앉는 돌덩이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때로는 그 공허를 파고들어 전혀 다른 길이 열린다. 미래가 끊긴 자리에는 공허가 남는다. 방황하던 청년 강문경의 앞에 놓인 건 두 번째 악보, 트로트였다. 전국 노래자랑 심사위원으로 익숙한 얼굴, 충청대 교수, 그리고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를 만든 작곡가로 잘 알려진 임종수. 같은 순창 출신이기도 한 그는 행사장에서 노래를 부르던 강문경의 목소리에서 잠재력을 포착했다. 국악으로 다져놓은 내 소리, 트로트에 한번 실어보자. 국악과 트로트. 전통과 대중의 경계에 선 이 제안은 청년에게 도박이자 기회였다. 그렇게 시작된 트로트 수업은 곧 그의 인생 이막의 예고편이 된다. 임종수 작곡, 나훈아 작사의 곡 아버지의 강은 그가 다시 세상 앞에서 들고 선 무기였다. 2014년 이 곡을 타이틀로 한 1집 앨범 아버지의 강을 내며 그는 정식 트로트 가수로 데뷔한다. 그러나 음반이 나왔다고 해서 인생이 바뀌는 건 아니었다. 음원 차트는 조용했고 방송 섭외 전화는 자프리럽게 울리지 않았다. 화려한 무대 대신 그를 기다리고 있던 건 무명이라는 낱말이 지닌 차갑고 긴 그림자였다. 데뷔 이후 그에게 주어진 무대는 거대 방송국의 세트장이 아니라 지방 소도시의 야외 행사장이었다. 여름이면 뜨거운 태양이, 겨울이면 살을 에는 찬바람이 관객보다 먼저 그를 맞이했다. 간이 의자가 듬성듬성 놓인 광장, 관객 몇 명이 겨우 모인 축제에서 그는 마이크를 잡았다. 간혹 사람들이 음식과 대화에 더 바빠 무대 쪽을 제대로 쳐다보지 않는 날도 있었다. 사회자의 다음 순서 무십니다라는 멘트가 관객의 박수보다 더 크게 들리는 무대. MC의 말이 가수의 노랫소리를 덮어버리던 밤. 그는 성의 없는 노래를 부르지 않았다. 판소리로 길러진 집중력, 단 한 명이 듣더라도 전력으로 부른다는 고집이 그를 지탱하는 마지막 버팀목이었다.
행사가 끝난 밤, 지방 숙소에서 마주 앉은 소주 한 잔은 쓰기만 했다. 그렇다고 그만둘 수는 없었다. 이미 소리를 위해 쏟아부은 시간과 청춘이 이제와 그만하자는 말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렇게 버텨낸 무명 시절의 어느 날 마치 준비된 장면처럼 운명적인 한 시선이 그를 향해 꽂힌다. 당돌한 여자로 트로트 전성시대를 이끌었던 가수 서주경. 오랜 세월 현장을 지켜봐온 베테랑인 그녀는 우연히 본 무대에서 어떤 무명의 남자가 내뱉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저 친구, 소리가 있다. 이 짧은 평가 한 줄은 그의 인생에 다시 시동을 걸어준 첫마디였다. 그 사람이 바로 강문경이었다. 서주경은 무대를 끝낸 그를 따로 불러 조언을 건넸고 결국 자신이 대표로 있는 SW엔터테인먼트로 그를 받아들였다. 선배이자 소속사 대표, 그리고 인생의 멘토. 새로운 울타리를 얻게 된 강문경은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들이켰다. 그러나 진짜 승부는 이제부터였다. 무대 뒤에서 들리던 다음 순서 대신 카메라와 시청률, 국민투표가 기다리는 전쟁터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에 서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방송가를 뒤흔들던 시기, 서주경은 조용히 제안했다. 이제 전국이 보는 앞에서 내 소리를 들려줘야지. 그 선택이 바로 SBS 트롯신이 떴다의 라스트 찬스 출연이었다. 이름 그대로 라스트 찬스라는 부제는 어느새 30을 훌쩍 넘긴 한 가수의 마음을 날카롭게 파고들었다. 현역 가수, 경력자, 오랜 무명들이 한데 모인 이 무대는 단순한 경연장이 아니라 생존 전쟁터였다. 카메라 동선, 조명, 심사위원의 한마디, 편집 방향, 시청자의 투표까지 모든 것이 결과에 영향을 미쳤다. 이곳에서 강문경이 선택한 무기는 다시 한번 아버지의 강이었다. 판소리에서 트로트로 이어진 그의 이력, 스승 임종수와 작사자 나훈아의 이름. 자신의 데뷔와 실패, 무명으로 버틴 세월까지 모두를 짊어진 한 곡. 무대에 오르기 전 그는 스스로에게 수없이 물었을 것이다. 정말 이 노래 한 곡으로 내 인생을 다시 걸 수 있을까? 답은 무대가 말해줬다. 폭발적인 성량과 절제된 감정, 국악 특유의 깊이를 지닌 창법이 시청자와 심사위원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결과는 우승. 국악에서 시작된 그의 소리, 임종수의 악보, 서주경의 결단, 그리고 자신이 버텨온 모든 세월이 한순간에 하나의 서사로 터져오른 순간이었다. 우승과 함께 따라온 건 상금 1억 원. 오랜 세월 무명으로 살아온 가수에게 이 금액은 단지 숫자가 아니라 삶을 조금은 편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실질적인 숨구멍에 가까웠다. 누구라도, 아니 대부분이라면 자신을 위해 쓰고 싶을 돈이었다. 하지만 강문경은 예상 밖의 선택을 한다. 세금을 제하고 손에 쥔 약 7,800만 원 전액을 서주경에게 건넨 것이다. 이유는 단순했다. 자신을 발탁해 키워준 선배이자 소속사 대표였던 서주경이 암투병과 병원비, 생활비로 힘들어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이 돈을 내가 아니라 선생님이 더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돈이라고 판단했다. 화려한 우승 트로피와 스포트라이트에 가려졌지만 이 장면은 어쩌면 강문경이라는 사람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장면일지도 모른다. 누군가는 요즘 세상에 저런 사람이 어디 있냐고 말한다. 하지만 그는 실제로 그 선택을 했고 이 미담은 일부 방송과 인터뷰를 통해서만 조용히 알려졌을 뿐 대중이 소비하는 자극적인 헤드라인이 되지는 않았다. 그럼에도 이 순간은 분명 그의 인생에서 또 하나의 보이지 않는 영광으로 남아있다. 우승 이후 모든 것이 순풍을 탈 것 같았다. 그러나 늘 그렇듯 현실은 훨씬 복잡했다. 프로그램이 끝난 뒤 일부에서는 실력은 있는데 색깔이 애매하다, 국악인지 트로트인지 모호하다와 같은 평가가 따라붙었다. 가수에게 노래를 못한다는 말보다 더 쓰라린 건 너만의 것이 없다는 말이다. 그것은 단순한 실력 지적이 아니라 정체성 자체를 부정하는 칼날처럼 다가온다. 강문경은 그 칼날 앞에서 물러섰다. 방송 출연과 행사 빈도가 줄어든 시기, 그는 다시 연습실과 자신만의 방으로 숨었다. 국악 베이스를 어떻게 트로트 안에 녹여낼 것인지, 감성과 기교의 균형을 어디에 맞췄을 때 가장 강문경다운 소리가 나오는지. 누군가는 이 시간을 주춤했다고 말할지 모른다. 끝없는 자문과 실험이 이어졌다. 하지만 본인의 입장에서 그 시간은 나만의 색을 찾기 위한 길고 고독한 싸움에 가까웠다. 그렇게 자신을 갈아넣는 시간을 거친 뒤 그가 선택한 다음 전장은 MBN 현역가왕이었다. 그가 이 프로그램의 모습을 드러냈을 때는 이미 중반부 이후 완전히 초반부터 경쟁을 이끌어온 멤버들은 아니었다. 이미 팬덤을 형성한 참가자들이 즐비한 가운데 뒤늦게 합류한 도전자는 조금만 방심하면 조용히 잊히고 사라지기 쉬웠다. 그러나 그는 다시 자신만의 방식으로 무대를 뒤집어 놓기 시작했다. 팽이, 매우 등에서 보여준 고강도 성량과 국악 창법을 응용한 창법은 무대 장악력이라는 단어와 어울리는 에너지를 뿜어냈다. 특히 팽이처럼 점점 더 빠르게, 더 깊이 회전하는 후반부 클라이맥스는 오랜 세월 버텨온 가수의 내공을 고스란히 드러냈다.
누군가는 우승이 아니다라며 지나칠지 모른다. 최종 결과는 7터킬이라. 그러나 무명에서 시작해 라스트 찬스를 거쳐 또 한 번의 전국구 서바이벌에서 최종 7인 안에 이름을 올린다는 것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있는 이력이 아니다. 이 타이틀까지 오는 과정 역시 그의 커리어에 또 하나의 눈물 섞인 영광을 덧칠했다. 무대 위에서의 싸움만큼 중요한 건 무대 밖에서 그를 지켜보는 사람들이다. 강문경의 팬들은 그를 뽕신이라 부른다. 트로트에 미쳐버린 사람, 트로트에 인생을 걸어버린 사람이라는 의미가 담긴 별명이다. 한일 합동 프로그램에서 선보인 까마귀 소리 성대모사 덕분에 붙은 또 다른 별명 까마귀도 팬들 사이에서는 애정 섞인 호칭으로 통한다. 흥미로운 건 그의 팬덤이 오랫동안 공식 응원색을 정하지 않았다는 점이다. 다른 팬덤들처럼 특정 색옷과 응원봉으로 물드는 대신 각자의 개성을 존중하며 그저 그의 노래를 함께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응원은 충분하다고 여겼다. 그러다 2024년 12월 팬덤 뽕신사랑은 마침내 하나의 색에 합의한다. 강문경이 가장 좋아한다고 알려진 색, 마젠타다. 이 색은 우연히 고른 색이 아니다. 무명의 어두운 시절과 무대 위에서 터지는 뜨거운 열정이 동시에 스며있는 색이기 때문이다. 남들이 보기엔 단지 팬덤 컬러일지 몰라도 그에게는 자신을 믿고 지켜봐준 이들과 나눈 일종의 약속이자 또 하나의 조용한 훈장이다. 우리는 보통 결과만 기억한다. 트롯신이 떴다이 우승자, 현역가왕이 7터킬이라, 국악 베이스 트로트 가수. 화려한 타이틀은 짧고 강렬해 기사 제목으로 쓰기도 좋다. 그러나 그 짧은 문장 뒤에는 순창의 작은 중식당, 판소리를 배우던 소년의 꿈과 예기치 못한 중퇴의 상처, 관객이 뜸한 행사장의 싸늘한 밤 공기, 스승에게 건넨 상금 봉투, 색깔이 없다는 평가에 무너질 뻔한 자존심. 그리고 뒤늦게 합류한 서바이벌에서 끝까지 버티며 자신의 존재를 다시 증명해 보인 팽이 같은 근성이 있다. 이 모든 것을 지나온 사람이 오늘도 무대 뒤에서 조용히 눈을 감고 한 곡 한 곡의 인생을 다시 거는 사람, 바로 강문경이다. 우리가 지금껏 충분히 듣지 못했던 건 어쩌면 그의 노래가 아니라 그 노래를 만들어낸 눈물과 영광의 이야기였는지도 모른다.